근성사경의 경우 반드시 치료해야 합니다. 일단 평소 아이를 안을 때 고개를 이렇게 사경측으로 돌려서 안녕하세요. 재활의학과 전문의 이소정입니다. 누워있을 때 아이가 한쪽으로만 고개를 돌리려고 하거나 목에 흉쇄 유돌근의 멍울이 만져지는 것이 사경 중 가장 흔한 근성사경의 증상입니다. 아이가 목을 가눌 수 있을 때에는 고개가 한쪽으로 기울거나 고개가 돌아가 두 눈이 수평을 이루지 못할 경우에 의심해 봐야 합니다. 또한 고개를 한쪽으로만 돌려 한쪽 머리가 납작해지는 사두가 동반될 경우에도 함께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다시 종합해서 정리하자면 첫 번째, 누워있을 때 항상 고개가 한쪽으로 돌아가고, 두 번째, 아이의 한쪽 목이 두꺼워 보이거나 멍울이 만져지고, 세 번째, 고개를 한쪽으로 기울이거나 얼굴이 돌아가 있으면 사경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임신 말기에 태아가 커지면서 자궁집이 작아지게 되는데 이때 목에 손상이 생겨 사경이 생긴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때 목뿐만이 아니라 다리까지 눌리게 되면서 다리의 방향이 틀어지는 고관절 이형성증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 선천성 근성사경을 가진 아이의 약 5에서 10%에서 고관절 이형성을 동반하고 있다고 밝혀져 있어 필요시 고관절 검사를 함께 진행하게 됩니다. 근성사경의 경우 자연 치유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사경을 방치해서 고개가 계속 삐뚤어져 있으면 이를 보상하기 위해서 골격의 변화나 안면 비대칭, 척추 측만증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치료해야 합니다. 사경치료는 대부분 운동요법만으로도 좋아질 수 있습니다. 운동요법은 짧아진 흉쇄 유돌근을 스트레칭하여 길이를 연장시키고 반대쪽 근육을 강화하여 양측의 균형을 맞추는 치료를 병행하게 됩니다. 치료 경과는 얼마나 조기에 치료를 시작했느냐, 얼마나 적절히 운동치료를 받았느냐에 따라 결정되는데, 일반적으로 생후 2, 3개월에 치료를 시작하면 약 80%의 아이들은 운동치료만으로도 증상이 호전됩니다. 하지만 돌이 넘어서는 운동치료가 힘들어질 뿐만 아니라 효과가 감소하게 되어 근육을 늘리는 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일단 평소 아이를 안을 때 고개를 이렇게 사경측으로 돌려서 이렇게 안아주기도 하고, 터미타임을 많이 시키면서 장난감 등을 이용해서 이렇게 사경측으로 고개를 돌릴 수 있도록 이렇게 유도를 해줄 수 있습니다. 또한 수유를 할 때도 모유 수유를 하는 경우에는 요 사경측이 엄마 쪽 가슴으로 오도록 안아서 이렇게 모유 수유를 하고, 젖병 수유를 할 때는 사경측이 바깥으로 오도록 반대로 안아줘서 사경 방향으로 젖병을 물려 고개를 돌리도록 유도를 할 수 있습니다. 또 집에서 스트레칭이나 강화 훈련을 시켜줄 때에는 수유 후 1시간 이후에 시행을 하고, 아이의 얼굴색이 변하거나 심하게 저항을 하면 잠시 쉬었다가 시행해야 합니다.
우선 고개가 똑바로 유지되고 양측으로 잘 보면 치료는 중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중에 10% 정도는 자라면서 재발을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목뼈가 가장 많이 자라는 36개월까지는 추적 관찰이 필요합니다.